애국 시민 여러분, 전직 외교관이 100명이 여러분들과 함께하기 위해서 뭉쳤습니다. 여러분, 김정은이가 누굽니까? 고모부를 고사포로 쏴 죽이고 형님을 독침으로 죽인 천하의 폐륜아입니다. 김정은이를 추종하는 세력들이 대한민국에서 대통령 탄핵 농간을 기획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라의 안보가 흔들리고 경제가 타격을 받고 어려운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외교관들은 한미 동맹을 강화하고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이 트럼프 대통령과 손잡고 굳게 함께 일하도록 도우려고 일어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드 배치를 방해하고 간섭하는 중국과 러시아를 규탄하려 나왔습니다. 중국과 러시아와 짜고 사드 배치를 반대하는 국내 일부 세력을 규탄하려 나왔습니다. 북한 핵을 도우려고 개성공단을 재개하고 확대하자는 국내 세력을 규탄하려고 나왔습니다. 우리나라의 법치가 무너지고 공권력이 무너지고 삼성이 무너지고 경제가 흔들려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세력들을 규탄하러 나왔습니다.
그들이 온갖 농간을 부리도록 내버려두면 대한민국이 북한하고 똑같이 될 것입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그래서 세계에서 완전히 고립되고 세계에서 가장 가난하고 가장 무지한 북한처럼 되어서 되겠습니까? 우리 전직 외교관 100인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것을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어렵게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이 이루어 놓은 경제적 기적 자유민주주의를 우리 후손들에게 고스란히 물려줍시다. 대한민국 만세를 외치면 국기를 흔들어 주세요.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만세! 대한민국 영원하라! 영원하라! 사랑합니다.